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미리 그 기억을 하고 또 준비를 하면 크게 그 복받는 날이 돌아옵니다. 달력을 보시면 그 양력으로 2월 20, 2월 21일, 2월 22일 이렇게 그 3일 연속 이날이 우리에게 그 큰 재수가 터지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는데요. 우선 그 2월 20일은 천지신명 가운데 그 토지지신이라고 해서 토지신의 그 탄생일입니다. 주로 그 사는 집터라든지 식복 그리고 재수를 주는 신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날인 그 2월 20일은 복덕정신의 그 탄생일입니다. 복과 재수 그리고 사업운을 이 신은 그 관장을 합니다. 그 다음 날인 그 2월 22일은 문창대군의 그 탄생일이니까요. 주로 그 자녀들의 출세를 관장을 하는 학업운이라든지 또 공부를 관장하는 신이 됩니다. 어떻게 보면 그 토지에서부터 사업운이라든지 그리고 입신 출세까지 모두 그 망라가 되어 있습니다. 인간 생활의 그 질적인 도약을 위해서 또 꼭 필요한 것들이기도 하죠. 그래서 이 3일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집에 있는 그 소주잔들 있으시죠? 만약에 그 소주잔이 없는 집은 제일 그 작은 술잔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준비된 그 소주잔에 술을 한 잔 3일 연속 따라 놓으시면 됩니다. 각기 그 탄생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 그 3일 연속 술을 따라서 그 집의 동쪽은 피해 주시고요. 적당한 곳에 한 곳에 그 두셨다가 그 다음날 그 아침에 그 버리고 버린 자리에서 이제 또 새 술을 따라야 되겠죠. 토끼의 그 기운이 나올 그 동쪽은 꼭 피해 주십시오. 가급적 그 서쪽이나 북쪽이 된다면 무난합니다. 술을 버리고 또 새 술을 따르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그 마음속으로 계묘년 재수 축원 필 성추발언이라고 두 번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풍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이런 날을 놓치지 않고 또 떠올리는 그 자체만으로도 복을 내리는 그 천지신명 입장에서는 우리가 그 복받는 일을 또 하는 것이 되죠. 이때 그 정갈함이 빠진 날짜만 그 기계적으로 또 챙기는 그런 날이 돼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비린 음식이나 부부관계 또 상갓집 방문은 꼭 피할 수 있다면 피해 주십시오. 부득이 그 상갓집이라도 공교롭게 이 3일 중에 꼭 다녀오게 될 일이 혹시라도 또 생기게 된다면 그런 날은 여러분들께서 그 집에 돌아오자마자 소금물로 그 손을 깨끗이 씻어 주십시오. 그리고 소금으로 그 양치까지 해준다면 또 아주 좋겠죠. 신앙으로서의 그런 접근이 아닌 단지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으로만 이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